네, 오늘은 카드를 하나 준비했습니다. 아무 이상 있는 카드도 있죠? 그렇죠? 보이세요? 카메라도 한번 보여줄게요. 자, 카드 반을 떼주시겠습니까? 절반을 뗐습니다. 그 카드 한 장을 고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대신 혼자만 보는 거예요. 저도 혼자만 보고. 자, 혼자 보셨습니까? 자, 보셨어요? 그 카메라에 조금 비춰주시겠습니까? 카메라에 고르신 카드를 보셨어요? 네, 알겠습니다. 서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 카드는 제가 고른 카드는 이쪽에 놓고, 자, 저는 안 봤습니다. 그죠? 이렇게 가운데쯤에 놓을게요. 자, 그리고 반을 떼서 제가, 자, 위쪽으로 보게끔 위로 올려 놓을게요. 이렇게. 그리고 이 반은 또 밑쪽으로 이렇게 해놓을게요. 그럼 지금 카드가 어떻게 돼 있어요? 이것은 위쪽으로 향해 있고, 이 카드 덱은 밑쪽으로 뒷면을 보고 있고, 이쪽은 앞쪽으로 보고 있죠. 맞죠? 맞죠?
네.
네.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대로 정리하고요. 다시 그대로 뒤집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하나, 둘, 셋 신호를 보내게 되면 모든 카드들이 정렬이 되어 있습니다. 못 믿으시겠죠? 자, 그러면 이쯤에서 고른 카드가 뭐죠?
큐 다이아몬드.
큐 다이아몬드! 제가 고른 카드는 8 스페이드입니다. 보실까요? 1, 2, 3 하면 8 스페이드와 큐 다이아몬드가 나오는 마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